Ooh, save me, save me from myself.
수가코다 브이로그.
밤새 장염으로 시달리다가 너무 아프다 해서 병원 알아보고 병원으로 실려가는 중. 학동역 안에 연중무휴 병원 있어서 지금 숙이 데리고 도착했음. M 플러스 의원 도착. 밤새 너무 고생해서 진이 다 빠진 숙이. 그 와중에 수액 맞으러 들어갔는데 영상 찍어옴. 집 도착. 하루 쉬고 다음날. 비가 온다고 했었나?
아니, 거기서 볶음 탕수육이랑 막 해물짬뽕, 볶음 해물짬뽕.
<laughs> 근데 거기에 뭐가?
근데 문제는 <laughs> 볶음 해물짬뽕이었어. 무슨 맛이 바로 이상하다는 걸 깨달았거든?
그 강한 양념에.
맛있어서 그냥 먹었어. 그리고 다른 애들도 이제 아무 말도 안 하니까 괜히 먹는데 초치는 것 같잖아.
양념 맛이지.
아, 뭐야 이거 더러워 막 이러면서 말하면은 또 애들 입맛 버릴 수도 있으니까.
근데 숙이가
근데 아무도 뭐라 안 하니까 그냥 조용히 먹었어. 근데 내 옆에 있던 애는 이제 홍합을 먹고 그걸 깨달았었고, 근데 그 친구도 말을 안 했어.
<laughs> 여기 좀 이상하다. 그리고 집에 오는 길에 목을 삐끗했어.
맞아, 목에 담이 걸렸어.
그래서 목이 계속 이상하다. 나 목이 이상한 것 같아.
아빠 보러도 못 가고 엄마 보러도 못 가고 몸이 이상하다.
설날인데.
이 상태로 내려가서 다시 서울 올라올 때 차를 타고 와야 되는데 또 토할 것 같은 거야.
그때 또 토할 수도 있겠다.
이제 나중에 합류하겠다 나는. 근데 뭔가 몸이 계속 이상해.
그래서
화장실도 몇 번 들락날락거려 계속. 아, 이거는 장염인 것 같은데 심지어 여기 손도 베었어. 유재석 제니. 어, 진짜 유재석이야.
계속 이상한 소리를 함. 장염 후유증인 듯. 숙이 몸이 안 좋아서 쉬다가 동네 한 바퀴 걷는 중.
약간 공사 현장 같기도 하고.
공사 현장 보고 계속 공사 현장 같다고 함. 아직 많이 아픈 것 같음. 오늘 영상 주제가 뭐야?
오늘 영상 주제는 산책이야. 오늘 나의 운동.
너무 지금 힘이 없는 게 딱 보여.
어디 가요? 아, 여기 카페. 여기 카페야. 여기가 카페야.
내가 앉아있고 싶어?
아, 무인 카페.
어?
무인 카페. 나무님.
다음날 숙이는 몸이 아직 회복이 안 돼서 혼자 운동하러 옴. 오늘 메인 탑세트 벤치프레스 100kg 10회. 여기부터 2배속. 지금 뒤에 숙이 설거지 중이어서 좀 시끄러움. 10회 성공.
아까보다 날씨가 좋다고? 요즘 미세먼지가 많대. 근데 이제 날씨가 점점 따뜻해져.
4일 만에 나오는 거 아니야?
그 전에 산책은 잠깐 나왔는데 어디를 간 적이 없지.
숙이.
금요일 날 케이크 먹으러 나온 게.
운동 벤치프레스 한 번만.
응.
오늘 100kg.
아니, 생각보다 영준이가 빨리 갔다 온 거야. 1시간?
운동을 한 40분, 50분 정도 했거든?
응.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면 1시간.
순간접착제.
왜 편의점마다 다 파는데. <laughs> 왜 다이소에 꼭 사야 되는 우리.
나는 다이소를 좋아해.
아, 다이소 숙이 산책할 겸.
응. 응. 난 정말 다이소 팬이야.
아, 진짜. 싶었어?
그러게요. 어. 아니.
숙이가 몸매 체형이 예뻐서 타고나서 말랐다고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한 거지.
어, 얘기를 내려가자.
절대적으로 숙이가 열심히 바디 맨날 무슨 도너츠에다가 케이크 먹고 다니는데 무슨 <laughs> 관리예요. 그냥 남들이 봤을 때 순간 접착제 사러 와서 지금 또 뭐 보고 있어요.
두 가지를. 이거는 미니, 이거는 우리가 칼이 없어서
더 이상 크게 알려줄 수 없어.
다용도.
그거 사면 되겠다. 나 이런 거 생각했어. 이런 거 딱 한 번 쓰고 마는 거.
괜찮다.
그지? 뭐 가차 한번 가볼까?
그만. 가차.
가차 가차. 여기에 컨디션 회복을 위해 기분 좋은 코스 1등.
아.
기분이 좋아지는 베트남. 숙이야, 베트남.
너무 귀여운데?
베트남 세트 너무 귀엽다.
근데 이거 하나만 들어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랜덤.
힘듭니다.
<laughs> 오자마자 신났어.
디저트.
벌써부터 기분 악마 열매.
우선 이게 나무기는 이게 이글이글.
저 뽑기나 한번 해보자 오늘.
우와. 나 근데 그러면 영준아.
응? 짱구 엉덩이.
I'm tryna fuck something right now. Is she feeling us up? Is she feeling on me? On this up?
행복한 고민 중이야? 얘도 있다. 강아지. <laughs> 그러니까 빨리 걔를 뽑는 게 재밌는 거죠.
아니요, 얘.
오케이.
아, 몰라. 자, 첫 번째 픽.
숙이야 몇 개 넣었어?
이렇게 나왔어? 귀여운데?
응, 뽑아봐. 아이, 그걸 누가 하나하나씩 떼고 있어요. 어때?
엄청 귀여워.
그러네.
아, 진짜 귀엽다.
뜯어봐.
좋아.
엄청 좋다.
너무 귀여운데?
지금 따라해봐. <laughs>
미야.
빨리 줘보세요. 이제 또 뽑아봐. 아니, 천천히 놔.
오, 과연 1번이다. 그치?
응.
1번 아니면 3번 같은데.
아, 1번인 것 같아.
응.
코끼리 색깔 보니까.
아직 힘이 없어, 아직. 장염의 여파로.
그러니까.
1번 맞지?
귀여운데?
그러니까 귀엽네.
엄청 귀엽다.
딱.
영준아 퀄리티가 미쳤는데?
그러니까.
이거 너무 혜자 아니에요?
너무 귀여워요.
대박. 얘가 진짜 귀엽다. 와, 얘가 진짜 귀여워. 두 개짜리를 앞쪽으로 해야 돼, 영준. 모양을 잘 봐야 돼. 영준아, 거꾸로야. 아니에요, 영준아. 모양을 이렇게 봐야 돼.
아, 이게 이렇게 들어가야 돼?
과연? 장엔.
아! 얘만 아니면 된다는데 얘 나왔어.
아! <laughs> 근데 이렇게 못난 애가 또 매력이 있는.
<laughs> 몸이 왜 이렇게 커요? 이거 모자 뭐야? 종이로 만든 거네? <laughs> 어, 귀여운데?
보다 보니까 약간 볼맨. 오, 영준아 그거 같아. 원피스 3대장. 동생들이 너무 바빠서. 입금 완료.
이 상황에 대해서 몰입을 할 수 있어. 싸우고 진짜 돈을 타기. 수기가 고쳐주긴 했는데
계단 이상해?
잘했어요. <laughs>
하는 거야?
아따.
아, 진짜?
쥐난, 아니 쥐가 난 게 영어로 뭘까?
응.
쥐난 게 영어로 뭘까? 다리가 저리면 어떤 느낌이야? 발바닥이 어떤 느낌이야?
아, 약간 망치로 때린 느낌.
망치로 때리는 느낌.
저린 거잖아.
그러니까 저린데 어떤 느낌이야? 발을 어떻게 되는 느낌이야?
간질간질.
간지러워?
발이 막 진동해.
를 그러니까 쥐난 게 막 따가운 게 그러니까 핀도 바늘이고 needle도 바늘이잖아.
바늘, Needle. 응. 응.
그 둘이 합쳐서 pins and needles라 그래.
핀셋 needles?
Pins and needles.
Pins and needles.
어.
그러면 아, I got pins and needles.
I got pins and needles. 맞아, 맞아. 그럼 쥐났다, 야.
아, 나 지금 지났어.
웃기지?
I got pins and needles.
<laughs> 그 왜 발음을 왜 영국식으로 해?
네?
<laughs>
<laughs> 영준이가 영국 사람이니까 영국에
너 뭐 영국 사람은 영국에 잠깐 갔다 온 거지.
10년 살다 왔는데 뭔 잠깐이.
배가 살짝 고픈데, 어.
영준아, 반년 산 사람들도 아, 나 유학 갔다 왔어 이러는데.
아, 그러니까 유학 갔다 온 건데,
근데 10년은 진짜 길잖아.
10년까지는 아니야? 한 8, 9년.
10년이지. 아니야.
어? 네. 어린 시절 우연히 어.
<laughs> 이 노래야? 이 노래였어?
들었던 잊지 못할
수기가 맨날 얘기하던, 저번에 심지어 끝까지 다 불렀잖아, 수기가.
어. 이 세상에 다 죽이요.
아, 뭐 가보자. 어떻게 가?
여기가 근데 죽 1등이다, 강남에서.
어. 아, 이거 먹어봐.
배달 테이크아웃점이래.
여기다. 어?
배달 테이크아웃?
아, 이거 왜?
어머, 터졌어.
버려 그러면.
아니.
배달랑 테이크아웃점, 전복죽, 닭죽.
낙지김치죽.
아, 가보자. 이거 사가지고 가서 집에서 먹자고?
응. 죽 포장 기다리는 중.
죽이요. 여기가 강남에서 제일 맛있는 죽집?
맞아, 제일 유명해. 여기가 리뷰가
뭐 청담에서도 지금 여기 배달기사님들 얘기하는 거 보니까 아, 청담에서 여기까지, 여기에서부터 시켜 막 이러면서.
맞아. 막 이러잖아. 청담에 죽집이 엄청 많은데 왜 여기서 시키지? 이러고 가져가서.
어.
김치족발. 어, 낙지김치죽을 샀는데 김치를 또 샀어.
아, 수기가 일단 김치 예전에 안 먹어도 된다 했는데,
대파. 아니, 진짜 진짜 안 먹어도 되거든?
아니 근데 지금, 아니 그니까 난 가끔 이제 밥집 가서 먹는 김치 정도 먹으면 되는데,
근데 맛있긴 하잖아. 응. 근데 우리가 심지어 김치가 나오는 밥집을 안 가.
아, 그러니까 나는 아예 안 먹어도 돼요. 근데 수기는 계속 아, 김치 먹고 싶잖아.
응.
김치 좀 살까?
아니, 왜냐면, 응,
낙지 김치죽 먹고 싶다, 그지? <laughs> 그리고 내가 언제 느끼냐면 수기가 나랑 있으면서 김치 못 먹어서 힘든가 할 때가 있어.
응,
밥집에 가는데 막 김치랑 이런 거 나오는 데가 있어. 김치를 리필을 거의 한 6번 해 먹어.
응.
<laughs> 먹을 수 있는 기회가 그때밖에 없으니까 갑자기 김치를 막 존나 먹어.
아니, 왜 집에서는 항상 김치나.
그러니까 안 먹게 되는데.
나 그리고 김치찌개를 그렇게 많이 안 좋아해, 애초에.
근데 우리 집에서 맨날
아, 그리고 영준이가 회를 잘 안 먹어. 내가 회는 진짜 좋아하거든?
웬만하면 익혀 먹는 게 제일 좋지.
근데 내가 곱창이나 닭발을 진짜 좋아하는데 그걸 못 먹는다.
그러니까 회가 깔끔하게 해서 바로 썰어서 먹는 약간 이자깔 같은 데서 나오는 회는 좋은데 너무 비싸고,
응, 응, 맞아. 나 근데 숙성회를 더 좋아해.
숙성회도 좀 잘하는 집 가서 먹으면 좋은데 대부분 좀 제대로 하는 데가 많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
응, 응. 예. 내가 이제 조금 더 양을 많이 먹는 날이야.
힘이. 아, 맞아.
파이팅!
낙지 김치 치즈죽.
응.
내가 귀신 몰카 영상 올린 거 보고 연락 온 거니까 한 3년 됐나?